자, 현재 0tier BTS 쿠키 all 5초월 도전 갑니다. 현재 5초월이 하나밖에 없는데 전부 다 5초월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화는 BTS 아미밤 22만 개가 있습니다. 창고에 보시면 이 수없이 많은 10,000개짜리 묶음의 아미밤들. 자, 가자! 22만 개로 얼마나 뽑힐지 빠르게 가볼게요. 자, 근데 제가 이거 뽑으면서 느낀 건데 정말 안 나와요. 보통 이게 2만 개 정도 썼을 때 한 번 나올까 말까 더라고요. 대리뽑기 하면서 느낀 게. 자, 완품은 하나 나왔고, 스페셜 쿠키라고 해도 중복이 되면은 빨간색 물량이 나옵니다. 좋아요. 겹치지 않은 거. 과연 얼마나 나올 것인가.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편집자님 요거 시작할 때랑 나중에 22만 개 써서 중복으로 쌓인 마일리지 얼마나 증가됐는지 마일리지 비교 좀 해주세요. 저것도 좀 관전 포인트거든요. 하도 많은 중복이 나오기 때문에 얼마나 쌓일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싹 다 중복이야? 보니까 지금은 무과금러 분들도 BTS 쿠키 관련해서는 다 모은 사람이 많긴 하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아직도 남은 이벤트 기간이 65일이에요. 역대 최장기 콜라보 이벤트이기 때문에. 아, 러너님, 저는 아직도 BTS 쿠키 7종 다 못 모았어요 하시는 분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아직 많이 남았어요. 그리고 아니, 러너님은 왜 5초월된 BTS 쿠키 있는데 지금 왜 뽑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신 분도 있죠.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BTS 쿠키들이 초월이 달고 레벨이 높아지고 승급을 하면 할수록 체력이 늘어나고, 그렇게 되면은 리듬 게임에서 점수를 더 얻을 수 있거든요. 네, 저는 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5초월 못 만드는 거 아닌가요? 너무 안 나오는데? 지금 7만 개 썼는데 뭐 완품 몇 개 나오지도 않았어. 자, 일단 쭉쭉 더 뽑겠습니다. 야, 진짜 안 나온다. 나 지금 여러분들 10만 개 썼는데 완품 한 3번 본 것 같아. 이게 맞아? 쿠키런 킹덤을 PC에서 즐길 때 녹스앱 플레이어를 추천드립니다. 윈도우와 맥 버전에서 가상키 설정과 멀티 지원도 가능합니다. 더보기 및 고정 댓글 전용 링크를 통해서 녹스앱 플레이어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러니 마스터 모드 클리어하셨나요? 일단은 all S로는 다 만들어 놨는 것 같아요. All S. 근데 아직 랭커까지는 못 들어갔습니다. 퍼펙트는 못해서. 와, 스킨만 주구장창.
자, 스킨만. 확실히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안 나오죠? 야, 이거 5초월 못하겠는데? 야, 아미밤 20만 개로는 어림도 없다. 맞죠? 와, 아, 50개가 만렙이 아니라 초월로 넘어갑니다. 자, 좋습니다. 50개 됐고요. 좀 더 가자. 그래, 중복만 안 나오면 됩니다. 이게 천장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그냥 완전 뽑기로만 나와야 되고, 굳이 나는 하나도 뽑기에서 못 뽑았다 하면은 이걸로 뽑을 수 있거든요. 영혼석을 마일리지로. 근데 마일리지로 쓰기는 싫어. 최대한 완품으로 좀 뽑고 싶거든요. 안 나오면은 영혼석으로 사면 되지 않을까요? 그것도 해도 모자랄 것 같아요. 많이 모자랄 것 같아. 와, 근데 진짜 안 나오긴 한다. 아미밤 25,000개당 랜덤 방탄 쿠키 한 개 확정이에요? 아, 그래요? 아, 상세 확률 가면 있어요? 아, 그러네. 50번째 뽑기에서는 BTS 쿠키 한 줄 확정으로 등장합니다. 야, 나 요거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요거 한 줄 있었구나. 그냥 무지성으로 여태까지 뽑았는데, 그러면은 근데 진짜 거의 50번째에서만 거의 나오는 거 같지 않나요? 거의 진짜 안 나와. 그냥 나온 적이 없는 것 같아. 자, 5만 개 남았고요. 좋아, 좋아. 아! 나와도 하필이면 5초월인 게 나왔습니다. 아, 너무 아까운데? 제발 초월 단거는 나오지 마. 내가 볼 때는 20만 개로 굳이 해봤자, 아, 이거 굳이 해봤자 한 2초월도 다 못할 것 같은데요? 결과를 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5초월 찍으려면은 여러분들 진짜 한 50만 개, 60만 아미밤 필요한데요? 저는 뽑기 운이 상당히 좀 없는 느낌이라. 오케이. 자, 이렇게 다 뽑아봤습니다. 마일리지 자체는 또 엄청나게 쌓였네요. 한번 초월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RM쿠키 초월.
공간이 꽉 채워졌어요.
야, 이거는 과금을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될까?
여기에 제 나라를 세워볼까요?
자, RM쿠키 1초월. 야, 5초월은 여러분들 아미밤 자, 50만 개 더 필요해요. 50만 개.
우린 서로의 희망이에요.
와, 어림도 없네. 어림도 없어.
재밌게 놀아.
Good, good, good. 7, 800을 질러야 5초, 올 5초월 한다고요?
정말 보고 싶었습니다.
아, 진짜 그런가요? Good, good, good. 아, 존경스럽습니다. 나도 과금을, 아, 러너님은 패키지 안 사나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저도 패키지 나온 거 BTS 쿠키 관련된 패키지 웬만해서 다 샀습니다. 웬만해서는. 비효율적인 거 빼고.
저를 믿고 달려요.
근데 그분들은 비효율적인 거 패키지를 다 사고 제한 없이 무제한으로 살 수 있는 패키지를 더 구매했다는 거야. 와.
우유맛 쿠키랑 앞으로도 계속 놀아 소중한 시간을 함께.
야, 오, 이거 많이 나왔네요? 아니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요? 야, 20만 개로 한 단계씩 다 높여줬다는 느낌이네? 이 마일리지를 안 쓰고는 앞으로 아미밤 60만 개 모아야 여러분들 자연스럽게 5초월이 다 찍히지 않나. 아니 그러면 이거 마일리지로 써서 뽑으면 되잖아요 하시는 분들. 근데 이거 하기에는 좀 아까워요. 어차피 뽑기 아미밤은 계속 쌓이는 거고 나중에 이벤트 끝날 때 그때 하시면 됩니다. 이거 남은 거 마일리지 가지고 나중에 이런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좀 도움을 드릴 수 있게 말씀드리면은 BTS 쿠키는 여러분들 쿨타임표가 모두 다 전부 다 똑같습니다.
이번 콘서는 무슨 이벤트를 할까요?
자, 19초 쿠키로 쿨타임이 세트 효과 포함해서 29.1% 맨 마지막 줄 보이죠? 그 상태를 만들어야 가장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 쿨 높은 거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세트 효과 5% 있죠?
만나러 갑니다.
요거 두 개 합해서 29.1% 이상 만들어주고, 부옵션 여러분들 신경 써야 될 거는 쿨타임이 0순위, 그 다음에 중요한 게 공, 치, 공속인데 망토 보물을 쓰는 덱 같은 경우에 공속 받기 위해서 2순위 안에 들게끔 세팅해 주시면 되고, 나머지는 공치에 신경을 많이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 퓨어바닐라 쿠키 키울까요? 이런 질문 오는데 퓨어바닐라는 키워봤자 스토리에서는 좋지만 나머지에서 쓰이지 않기 때문에 절대 키우지 말아라.
예전에도 다 함께 모험을 하곤 했어요.
현재로선. BTS 쿠키랑 같이 키우면 좋은 게 이제 크림 유니콘입니다. 같이 아레나에서 투힐 체제로 많이 쓰는 게 크림 유니콘이기 때문에 요거 키우시면 되고, 한때 정말 필수 쿠키였지만 현재는 나락을 갔다. 모카마 쿠키 같은 경우에도 감초에서는 필요하기 때문에 소환덱에서도 쓰이기 때문에 얘는 키워라. 건볼 다이버마 쿠키가 초반에 나온 유저분도 있을 거예요. 네, 이거 믿고 그냥 걸으시면 됩니다. 정말 비운의 쿠키예요. 네, 메인으로 쓰기에 좀 애매한 상태로 남았다가 BTS 쿠키가 나온 이후로 키울 가치가 아예 제로. 출시 이후에 그냥 버려진 쿠키다. 마카롱맛 쿠키를 BTS 쿠키 힐량과 비교하자면 BTS 쿠키의 힐량이 100이면 마카롱맛 쿠키는 힐량이 50입니다. 얘를 메인 힐러로 쓸 수 없고 얘는 서브 힐러로 써야 됩니다. 공격력하고 치명타 확률 증가를 위해서 쓰는 거지 힐러로 키우시면 안 됩니다. 근데 뭐 대천사에서 무조건 쓰기 때문에 이것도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BTS 쿠키 뽑기랑 힐러 설명을 살짝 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뽑기랑 설명을 마치도록 할게요.